만약 당신이라면 전 세계 최고의 명문대학 박사 과정에 합격한 그 순간, 며칠 만에 그 모든 영광과 기회를 단호하게 포기할 수 있으셨을까요? 그것도 고작 이틀이라는 짧은 시간 만에 말이죠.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일일 겁니다. 안정된 미래와 명예가 보장된 탄탄대로를 눈앞에 두고 스스로 그 길을 박차고 나선다는 것은 보통의 용기로는 결코 불가능한 결정일 테니까요. 하지만 여기 우리의 상식을 완전히 뒤엎는 선택을 한 한 남자가 있습니다. 바로 현대사회의 판도를 뒤바꾼 혁신가 엘론 머스크의 이야기입니다. 이 불가능해 보이는 결정 뒤에는 과연 어떤 진짜 이유가 숨어 있었을까요? 그리고 그 파격적인 선택이 어떻게 오늘날 우리가 아는 엘론 머스크를 만들고 나아가 인류의 미래를 바꾸는 거대한 혁신의 시작점이 되었을까요? 오늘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극적이고 중요한 전환점 중 하나였던 스탠퍼드 박사 과정 중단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탐험하며 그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 볼까 합니다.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한 개인의 과감한 결단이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켰는지에 대한 몰입감 있는 여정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야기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시작됩니다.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호기심과 지적 탐구심을 보였던 엘론 머스크는 더 넓은 세상에서 자신의 비전을 펼치기 위해 홀로 캐나다로 향하는 과감한 결정을 내리게 되죠. 낯선 땅에서 새로운 시작을 알린 그는 캐나다를 거쳐 마침내 꿈의 무대인 미국으로 건너오게 됩니다. 펜실바니아 대학교에서 물리학과 경제학이라는 두 가지 학문을 동시에 전공하며 그는 기술에 대한 깊은 이해와 비즈니스 통찰력을 동시에 키워나갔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야말로 완벽한 엘리트 코스를 착실하게 밟아나가는 모범생의 모습이었죠. 그리고 마침내 그의 학업 여정은 정점에 다다르는 듯 보였습니다. 세계 최고의 공과대학 중 하나로 손꼽히는 스탠퍼드 대학교의 박사 과정, 그것도 응용물리학이라는 최첨단 분야에 합격하는 쾌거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수많은 학구열 넘치는 젊은이들의 꿈이자 목표였던 스탠퍼드 대학교의 문턱을 드디어 넘어서게 된 것이죠. 그의 학문적 여정은 이로써 더할 나위 없이 빛나는 미래를 약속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겉으로는 완벽해 보이는 이 길 위에서도 이미 그의 내면에서는 새로운 시대에 대한 강렬한 열망과 알 수 없는 이끌림이 서서히 싹트고 있었습니다. 교실 안의 정적인 학문적 성취보다는 교실 밖에서 꿈틀대는 거대한 변화의 물결에 대한 갈증이 더욱 커져가고 있었던 것이죠. 그렇게 엘론 머스크는 설레는 마음으로 스탠퍼드 캠퍼스에 발을 들였습니다.
상징적인 건물들 사이를 거닐며 자신의 이름이 새겨진 합격 통지서를 들고 고뇌했던 지난날의 시간들을 떠올렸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드디어 오랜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온 것이죠. 하지만 그의 운명을 바꾼 것은 아이러니컬하게도 그 꿈의 문턱을 넘은 지 단 이틀 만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1995년 그 당시 실리콘밸리는 그야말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었습니다. 연구실의 조용한 풍경과는 너무나 대조적으로 외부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혁명의 서막이 열리고 있었던 것이죠. 바로 인터넷 혁명과 함께 닷컴 버블의 태동이 시작되던 시기였습니다. 초기 인터넷 웹사이트들이 하나둘 등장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고 기술 기업들의 주가 그래프는 매일같이 천정부지로 치솟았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은 단순히 새로운 기술 트렌드를 넘어 인류의 삶의 방식을 송두리째 바꿀 것이라는 직관적인 확신을 엘론 머스크에게 심어주었습니다. 그는 조용한 연구실에 앉아 이론적인 연구에만 몰두할 수 없게 만드는 시대의 거대한 흐름을 온몸으로 감지했던 겁니다. 그의 강력한 직관은 지금 당장 행동해야 한다고 속삭였고 그는 그 목소리에 모든 것을 걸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렇게 스탠퍼드 입학 후 단 2일 만에 그는 박사 과정을 포기하는 충격적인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연구실을 나서는 그의 뒷모습은 어쩌면 미래를 향해 거침없이 나아가는 한 시대의 아이콘이 탄생하는 순간이었을지도 모르죠. 그의 결정은 단순히 학업 중단을 넘어 안정된 미래를 버리고 미지의 도전을 택한 용기 있는 한 걸음이었습니다. 그의 결정은 단순히 학업 중단을 넘어 안정된 미래를 버리고 미지의 도전을 택한 용기 있는 한 걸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한 걸음은 곧바로 험난한 현실이라는 거대한 파도와 마주하게 되었죠. 스탠퍼드라는 든든한 울타리를 벗어난 일론 머스크는 이제 오직 자신의 강력한 직관과 미래를 향한 비전만을 믿고 맨몸으로 세상에 부딪혀야 했습니다. 그는 동생 킴벌 머스크와 함께 그들이 꿈꾸던 혁신적인 미래를 현실로 만들기 위한 첫 번째 도전을 시작하는데요. 그것이 바로 Zip2, 지비라는 이름의 스타트업이었습니다. 1995년 아직 인터넷이라는 개념이 대중에게 낯설던 시절, 그들은 온라인 도시 가이드라는 파격적인 아이디어를 품고 실리콘밸리의 작은 아파트에서 밤낮 없이 매달렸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세계 최고의 대학 박사 과정을 박차고 나와 변변한 자본도 제대로 된 사무실도 없이 동생과 단둘이서 미래를 알 수 없는 사업에 뛰어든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이었을까요? 그들의 일상은 화려한 실리콘밸리의 성공 신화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컴퓨터 화면의 푸른 빛이 유일한 동반자였던 밤들이 끝없이 이어졌죠. 책상 위에는 쌓여가는 피자박스와 커피컵만이 그들의 치열한 노력을 고스란히 증명하는 훈장 같았습니다.
잠시 눈을 붙일 틈도 없이 오직 자신들의 아이디어가 현실이 될 그날만을 꿈꾸며 한 글자 한 글자 코드를 정성껏 채워나갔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여전히 두꺼운 전화번호부를 들춰보거나 지역 신문의 광고를 보고 정보를 얻던 시절이었으니 온라인으로 도시 정보를 검색한다는 개념은 굉장히 생소하게 다가왔을 겁니다. 그렇기에 잠재적인 투자자들을 설득하는 일은 더욱더 험난한 과정이었죠. 수많은 거절과 냉담한 반응 속에서도 그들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비전과 집념은 더욱더 단단해져만 갔죠. 그들의 눈에는 이미 다가올 미래의 모습이 너무나도 선명하게 그려지고 있었을 테니까요. 일론 머스크는 단순한 개발자를 넘어 미래를 내다보는 통찰력을 가진 진정한 선구자였습니다. 정보의 디지털화가 가져올 거대한 변화를 누구보다 먼저 감지했던 겁니다. 그에게 도시 정보는 더 이상 종이 위에 인쇄된 정적인 데이터가 아니라 끊임없이 업데이트되고 상호작용하는 살아있는 유기체와 같았을 겁니다. 웹사이트 제작 기술과 콘텐츠를 통합하여 사용자들이 원하는 정보를 손쉽게 찾고 활용할 수 있는 혁신적인 플랫폼을 구축하는 것이 그들의 궁극적인 목표였습니다. 마치 거대한 정보의 바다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돕는 등대와 같은 역할을 하고 싶었던 거죠. 그리고 마침내 그들의 집념은 작은 결실을 맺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지역 신문사들을 직접 찾아가 자신들의 혁신적인 기술을 선보이며 온라인 페이지의 엄청난 잠재력을 열정적으로 설득했습니다. 처음에는 회의적이던 언론사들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차 인터넷의 파급력을 인식하기 시작했고 결국 집투의 서비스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죠. 마치 굳게 닫힌 문을 끊임없이 두드려 결국 열어젖히는 과정과 같았습니다. 하나둘씩 계약이 성사되고 그들의 서비스가 실제 웹페이지에 구현되기 시작하면서 집투는 서서히 실리콘밸리에 그 존재감을 알리기 시작합니다. 이는 안정된 학업을 포기하고 미지의 세계로 뛰어든 한 청년의 무모한 도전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감격스러운 첫걸음이었을 겁니다. 그렇게 집투는 실리콘밸리에서 서서히 자신들의 입지를 다져나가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작은 발걸음이었지만 기술의 파급력을 믿고 과감히 뛰어든 머스크 형제의 노력은 결국 빛을 발했습니다. 그들은 밤낮 없이 코딩하고 사업 모델을 다듬으며 잠시의 휴식도 없이 오직 서비스의 완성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때로는 허름한 사무실, 때로는 작은 아파트 한 구석에서 피자박스와 커피컵에 둘러싸인 채 말이죠. 마치 세상의 모든 혁신이 그러했듯 그들의 시작 역시 낭만적이기보다는 치열하고 고단한 현실의 연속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의 끈질긴 집념과 미래를 내다보는 비전은 결국 결실을 맺었습니다. Zip2는 점차 주목받는 스타트업으로 성장했고 마침내 1999년 세계적인 컴퓨터 제조업체인 컴팩에 무려 3억 700만 달러라는 엄청난 금액으로 매각되는 쾌거를 이루게 됩니다. 당시 엘론 머스크에게는 2200만 달러가 현금으로 주어졌다고 하니 스탠퍼드 박사 과정을 단 이틀 만에 포기하고 미지의 세계로 뛰어들었던 그의 무모해 보이던 결정이 얼마나 현명하고 대담한 선택이었는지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마치 고난의 시간을 거쳐 마침내 보물을 찾아낸 탐험가처럼 그에게 이 매각은 단순한 금전적 성공을 넘어 자신의 비전이 옳았음을 증명하는 값진 승리였을 테죠. 하지만 엘론 머스크는 이 성공에 안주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이미 다음 혁신을 향한 그림이 그려지고 있었죠. Zip2 매각 이후 그는 단 몇 달 만에 또 다른 파격적인 아이디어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바로 온라인 금융 서비스 X.com을 설립한 것인데요. 당시로서는 생소했던 온라인 뱅킹과 송금 시스템을 구상하며 그는 금융의 미래를 완전히 바꿀 잠재력을 보았습니다. X.com은 훗날 콘피니티라는 회사와 합병하여 페이팔, 페이펠이라는 이름으로 재탄생하게 되죠. 그리고 이 페이팔 역시 2002년 이베이에 15억 달러라는 막대한 금액으로 매각되면서 엘론 머스크는 또 한 번 전 세계를 놀라게 하는 성공 신화를 써 내려갑니다. 만약 그가 스탠퍼드에서 박사과정을 계속 이어나갔다면 어땠을까요? 아마도 그는 학문적인 성과를 이루며 훌륭한 연구자나 교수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Zip2나 X.com과 같은 혁신적인 기업을 직접 창업하고 이를 통해 세상의 변화를 주도하는 경험은 결코 할 수 없었을 겁니다. 스탠퍼드의 학구적인 분위기 속에서 이론적인 지식을 탐구하는 것과 실리콘밸리의 역동적인 현장에서 직접 문제를 해결하고 사업을 일궈내는 것은 완전히 다른 종류의 배움이었을 테니까요. 그의 과감한 결정은 그에게 단순히 학위 이상의 현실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는 실질적인 경험과 통찰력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선택이 가져온 파급 효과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페이팔 매각으로 얻은 자본과 경험은 훗날 그가 테슬라, 스페이스X, 뉴럴링크와 같은 인류의 미래를 바꿀 혁신적인 기업들을 설립하는 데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죠. 전기차의 대중화를 이끌고 우주 탐사의 새 시대를 열며 인공지능과 뇌과학 분야에 도전하는 그의 행보는 모두 스탠퍼드를 떠나 실리콘밸리라는 미지의 바다로 뛰어든 그 첫걸음에서부터 시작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는 안정된 길을 택하는 대신 자신의 비전을 향해 끊임없이 도전하며 시대를 앞서가는 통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을 넘어 한 개인의 과감한 선택이 어떻게 세상의 판도를 바꾸고 인류의 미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놀라움과 함께 깊은 감탄을 자아내게 만들죠. 그의 과감한 선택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인류의 미래를 뒤흔들 거대한 변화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죠. 스탠퍼드를 박차고 나와 동생과 함께 차린 작은 사무실에서 밤샘 작업으로 탄생시킨 지비는 초기 인터넷 시대의 비즈니스 디렉토리와 지도 서비스를 제공하며 기업들이 온라인 세상에 발을 들일 수 있도록 돕는 혁신적인 모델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투자 유치도 쉽지 않았고 잠자는 시간조차 아까워 사무실 바닥에서 새우잠을 자는 날들이 부지기수였다고 해요. 하지만 그들의 끈질긴 노력과 미래를 내다보는 혜안은 결국 빛을 발했습니다. 1999년 지비는 컴퓨터 제조업체 컴팩에 무려 3억 700만 달러라는 엄청난 금액에 매각됩니다. 이 성공은 엘론 머스크에게 단순히 막대한 부를 안겨준 것을 넘어 사업을 일궈내고 성공시키는 귀중한 경험과 자신감을 심어주었죠. 그리고 이 자본은 그의 다음 도전을 위한 강력한 씨앗이 되었습니다. 그는 곧바로 온라인 금융 서비스의 혁신을 꿈꾸며 X.com을 설립했고, 이는 훗날 우리가 아는 페이팔로 발전하며 온라인 결제 시스템의 새로운 장을 열게 됩니다. 오늘날 온라인으로 물건을 사고 팔 때 너무나 당연하게 사용하는 간편 결제 시스템의 토대가 바로 이때부터 마련되기 시작한 것이죠. 만약 그가 스탠퍼드 대학원 연구실에 남아 박사 학위를 취득하는 길을 택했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그는 인공지능이나 물리 분야에서 뛰어난 학자로서 학계에 이름을 날렸을지도 모릅니다. 학구적인 분위기 속에서 깊이 있는 이론 연구에 몰두하며 수많은 논문을 발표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길을 선택했다면 그는 결코 세계 최초의 상업용 전기차를 대중화시키거나 인류를 화성에 보내겠다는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로켓을 개발하는 일에 직접 뛰어들 수는 없었을 겁니다. 아마존이나 구글 같은 거대 기업들이 등장하기 전 인터넷의 무한한 가능성을 가장 먼저 알아보고 과감하게 행동으로 옮긴 그의 통찰력은 그 어떤 이론적 지식보다 값진 것이었습니다. 스탠퍼드 캠퍼스의 고요하고 학구적인 분위기 속에서 미래를 고민하는 것과 실리콘밸리의 뜨거운 열기 속에서 직접 문제를 해결하고 세상을 바꾸는 기업을 만드는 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배움이었으니까요. 그는 연구실의 안정된 울타리를 벗어나 예측 불가능한 현실의 파고를 온몸으로 부딪히며 미래를 개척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의 결정이 가져온 파급 효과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페이팔 매각으로 얻은 자본과 경험은 훗날 그가 테슬라, 스페이스X, 뉴럴링크와 같은 인류의 미래를 바꿀 혁신적인 기업들을 설립하는 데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죠. 전기차의 대중화를 이끌고 우주 탐사의 새 시대를 열며 인공지능과 뇌과학 분야에 도전하는 그의 행보는 모두 스탠퍼드를 떠나 실리콘밸리라는 미지의 바다로 뛰어든 그 첫걸음에서부터 시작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는 안정된 길을 택하는 대신 자신의 비전을 향해 끊임없이 도전하며 시대를 앞서가는 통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을 넘어 한 개인의 과감한 선택이 어떻게 세상의 판도를 바꾸고 인류의 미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놀라움과 함께 깊은 감탄을 자아내게 만들죠. 이처럼 엘론 머스크는 안정된 학자의 길 대신 미지의 창업이라는 험난한 여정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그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 시대의 기술 발전과 인류의 미래 방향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불과 2일 만에 내린 그의 결정은 단순히 학업 중단이 아니라 거대한 시대의 변화를 감지하고 자신의 비전을 향해 모든 것을 걸었던 결정적 순간이었던 것이죠. 이는 그의 삶 전체를 관통하는 위험 감수와 혁신이라는 철학의 출발점이며 안정된 길을 버리고 미지의 도전을 택한 용기가 인류의 미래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과연 당신이라면 어떤 길을 택했을까요? 그리고 이처럼 과감한 선택으로 역사를 바꾼 또 다른 인물은 누가 있을까요? 이전 회차에서 엘론 머스크가 불과 이틀 만에 스탠퍼드 박사 과정을 포기한 결정이 단순한 학업 중단이 아닌 시대를 꿰뚫어본 결정적 순간이었음을 이야기했죠. 그의 선택은 한 개인의 진로를 바꾼 것을 넘어 인류의 미래를 향한 거대한 이정표를 세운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마치 강물이 큰 바다로 향하듯 그는 이미 정해진 듯한 안정된 흐름을 거부하고 자신만의 새로운 물길을 찾아 나섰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스탠퍼드 대학원 입학 후 단 이틀 만에 모든 것을 내려놓았던 엘론 머스크의 그 과감한 결단은 그의 삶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철학, 즉 위험 감수와 혁신의 서막을 알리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는 많은 이들이 부러워할 만한 안정된 학자의 길이라는 탄탄대로 대신 불확실성이 가득한 미지의 미래를 향한 거침없는 도전을 택했죠. 마치 거대한 폭풍우가 몰아치는 망망대해로 작은 배를 홀로 띄우는 용기 있는 항해사처럼 말입니다. 당시 실리콘밸리에 불어닥치던 닷컴 버블이라는 거대한 변화의 물결을 그 누구보다도 예민하게 감지했고 그 흐름에 자신의 모든 것을 걸어 역사를 바꾸겠다는 확고한 비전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안정된 학문의 요람을 떠나 미지의 창업 세계로 뛰어든 그의 용기는 훗날 테슬라의 전기차 혁명과 스페이스X의 우주 개척 시대를 열었죠. 더 나아가 뉴럴링크를 통한 뇌과학 분야의 혁신적인 도전에 이르기까지 그의 모든 발자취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만약 그가 스탠퍼드라는 상아탑에 남아 연구자의 길을 걸었다면 우리는 지금과 같은 전기차의 대중화나 민간 우주여행의 가능성을 상상조차 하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인공지능과 인간의 뇌를 잇는 과감한 시도 역시 불가능했을 테죠.
그의 2일간의 결정은 단순히 한 개인의 진로를 바꾼 것을 넘어 인류의 미래 기술 지도를 완전히 새로 그려낸 하나의 거대한 변곡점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그의 과감한 한 수는 시대의 흐름을 뒤바꾼 결정적 한 수이자 세상의 판도를 뒤흔든 혁신적인 선택이었던 것이죠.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경외감과 함께 강력한 영감을 선사합니다. 남들이 모두 안전하다고 말하는 길을 묵묵히 따르는 대신 자신만의 확고한 비전을 향해 과감히 발걸음을 내딛는 용기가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생생하게 보여주니까요. 지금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수많은 기술과 서비스들이 어쩌면 그 한 사람의 과감한 선택에서부터 비롯되었다는 사실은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그의 삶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나는 지금 어떤 길을 걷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내 안에 잠재된 비전을 향해 과감히 도전할 용기가 있는가? 하고 말이죠. 결국 엘론 머스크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천재 사업가의 성공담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안정된 미래라는 달콤한 유혹과 불확실한 도전이라는 험난한 길 사이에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하는 것이죠. 시대를 읽어내는 예리한 통찰력과 기회를 포착하는 민첩함, 그리고 그 누구도 가보지 않은 길을 기꺼이 걸어가는 용기. 마치 거대한 빙산의 일각처럼 그의 눈부신 성공은 단지 표면에 드러난 결과일 뿐입니다. 그 아래에는 훨씬 더 깊고 복잡한 결단과 안정된 길을 버리고 미지의 세계로 뛰어든 용기가 단단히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이죠. 만약 그가 스탠퍼드라는 학문의 상아탑에 머물렀더라면 과연 지금 우리가 누리는 테슬라의 전기차와 스페이스X의 로켓, 그리고 뉴럴링크의 혁신적인 연구들이 존재할 수 있었을까요? 아마도 상상하기 어려운 일일 겁니다. 단 한 개인의 2일간의 과감한 결정이 현재와 미래의 인류에게 이토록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은 우리 모두에게 큰 울림을 주죠. 당신이라면 어떤 길을 택했을까요? 그리고 이처럼 과감한 선택으로 역사를 바꾼 또 다른 인물은 누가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함께 탐험해 보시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